예, 오늘은 아주 중요한 도전을 하는 날입니다. 프리다이빙 아이다투 저번에 한번 떨어졌는데 오늘 다시 도전을 하려고 지금 가고 있어요. 아, 오늘도 결국에는 실패를 했는데 그래도 지난번보다는 좀 많이 늘었어요. 그러니까 줄 잡고 들어가는 거 그게 칠 미터까지 들어갔어요. 그래도 뭐 한 십 미터까지 들어갔어야 되는데 그 프렌젤이 자꾸 안 되니까 아우, 안 되더라고요. 그래도 만족스럽습니다. <laughs> 예.
음, 앉아보세요. 영상은 오늘 안녕 안녕.
이게 지금 발차기 너무 빨리 하는 거죠, 지금?
아니요.
좀 맞아요, 예.
귀가 괜찮으면 팡팡 차고 내려가셔도 돼요.
아, 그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보통 귀가 아프니까 다 슬슬슬 못 차고 내려가는 거거든요. 음.
음.
저희가 제대로 잘 다이빙이 되면 초당 일 미터로 계산을 해요. 예. 일 미터다 팡 한번 차면 그렇게 내려가는 건데, 처음에는 그 플라스틱 어쨌든 핀 쓰시잖아요, 지금.
아, 아. 예, 예, 예.
그럼 좀 더 강하게 밀어주셔야 돼요. 생각했던 것보다 좀 더 강하게 밀어주셔야 다리가 뒤로 꺾이지 않아요.
아. 예, 예.
항상 마스크를 쓰실 때도 요 밑에 어느 정도 공간은 좀 있어요. 스커트가 짧기 때문에 스커트를 아예 코 밑에 딱 바짝 갖다 대시면 나중에 압력 평형을 마스크에다 해줘도 얘가 공기가 밑으로 나가면서 물이 들어와요. 네, 그래서 마스크 쓰실 때 항상 여기 눈썹 뼈까지는 아니고 이게 너무 코 끝에 이렇게 딱 붙지 않도록 살짝 내려서 쓰시고, 올라올 때도 이제 나중에 계속 다이빙을 하시다 보면 상승 막바지에 힘들면 공기를 한번 마셔주시면 이 안에 있는 공기도 내 거잖아요.
아. 아, 어차피.
네, 내가 산소를 더 마시는 거예요. 남아있던 공기를. 그래서 나한테 좀 유리하게 되겠죠?
<laughs> 잘 다녀오세요. 예. 그 오후에 연습하는 분들 마중 나가고 다시 센터로 들어왔어요. 여유롭게 커피 한잔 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아주. 그러니까 이 센터가 되게 마음에 들어요. 여기가 제주 프리다이빙 스쿨이라는 곳인데 예전에 귤밭을 이제 사가지고 이렇게 센터를 만들었다고 해요. 그리고 여기 운영하시는 분은 또 여기다 집도 져가지고 살고 계시고요. 아, 이렇게 집 하나 지고 저도 살았으면 좋겠어요. 뭐 우리나라보다는 뭐, 음, 베트남 아니면 뭐 태국 아니면 발리 뭐 그런 쪽. <laughs> 지금 시간이 한 저녁 일곱 시쯤 돼가요. 근데 아직도 되게 밝아요. 야, 어느새 이렇게 해가 길어졌는지 되게 낯설어요, 솔직히.
Mm. I'm looking out from my window.
제가 제주 올 때 오월 이일 날만 돼도 이 시간이면 좀 캄캄해지고 되게 춥고 막 그랬는데 이제는 추운 게 없어졌어요.
Sun's coming up like the day before. You're like a stone on my pillow. I don't make a sound when I shut the door.
<laughs> 진짜 시간이라는 게 붙잡을 수도 없고
You don't have to wake
약 오백 미터
붙잡고
up yet.
전방 로터리에서 열두 시 방향입니다.
싶고 참 애증의 존재? 네, 그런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We can spend all day in bed. I'll put the T V in the room. We'll have a Netflix marathon, Kenny G saxophone. We'll order.
네, 준비 다 끝났어요. 아, 되게 한가하고 조용하고 사람도 별로 없네요. 여기가 유명한 김녕 해수욕장이란 곳인데 일요일 저녁이라서 그런가? 거의 없어요. 다 철수하고. 아직 휴가철이 아니라서 그런가. 아, 뭐 아무튼 <laughs> 저는 좋습니다. 조용하고 한가하고 이렇게. 자, 오늘도 자, 소맥. 자꾸 동남아 여행이 그리워서 어, 요 며칠 자꾸 맥주도 어, 그쪽 나라 거 마시게 돼요. 이게 이 비아 타이거라고 요거 아시죠? 요거는 제가 베트남에 있을 때 자주 마셨던 맥주예요. 그러니까 비아라고 베트남, 그러니까 베트남 말로 맥주 비아라고 하고 그렇게 발음하는데, 뭐 비아 하노이도 있지만 저는 어, 비아 타이거를 많이 마셨어요. 잔을 다 드셨죠? 자, 건배하겠습니다. 힘차게 날자! 아, 뭐야, 이거 뼈만 있어. 음. 갑자기 맥주가 늘어났어요. 아까 갑자기 맥주가 생긴 이유가 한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초반 보이는 여성분인데 갑자기 저한테 오는 거예요. 근데 도와달라 그래서 무슨 일인가 했더니 차키를 깊이 한 일 미터 넘는 또랑에 빠뜨린 거예요. 위에는 이제 철망으로 이렇게 덮여 있어서 꺼낼 수도 없고. 그래서 저도 이거 어떻게 할까 하다가 그 조명걸이 그 이용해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laughs> 꺼내줬어요. 그때 갑자기 고맙다고 맥주하고 또 커피도 <laughs> 주고 가시네요. 그분 눈에는 제가 순돌이 오빠처럼 보였나? 우리는 어떤 말이나 행동에 중요한 의미를 부여할 때 한 번 사는 인생이라는 말을 자주 하는데요. 사실은 한 번 사는 게 아니라 매일 살고 있는 거죠. 단지 죽음이 한 번뿐인 거죠. 한 번뿐인 죽음이기에 하루하루가 그만큼 소중하다라는 의미에서 그렇게 쓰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제주도에서 차박 캠핑하는 동안 삼십 일 하고도 사 일을 더 살았는데요. 아주 잘 살았습니다. 다른 곳에서 살기 위해서 제주도를 떠나기로 했습니다. 눈부시게 아름다웠던 각지 해변의 석양, 가슴을 설레게 만든 하늘을 나는 비행기들, 신나게 파도를 가르며 미끄러졌던 서핑, 가슴 벅찼던 한라산 백록담, 그리고 나의 한계를 테스트해봤던 프리다이빙. 어, 하루하루 그래도 제주도에서 잘 산 것 같아요.
그리고 서른 살 사는 동안 좀 정이 들었는지 막상 떠나려고 마음을 먹으니까 그 보이지 않는 묘한 미련이 제 발목을 막 잡는 그런 기분이 듭니다. 그렇지만 또 다른 곳을 향해 떠날 줄 아는 것도 여행자의 자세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완전 굿모닝 프렌즈 여러분 또한 한 번뿐이 아니라 매일매일 하루하루 잘 살고 있을 듯 합니다. 한 번뿐이 아니라 매일매일 삶을 사는 오늘을 생각하며 취중 토크 여기서 마칩니다. 아, 다섯 시 이십 분이야.
이제 기억이 나요. 객실포 에스컬레이터 타고 가면 이제 객실 나오고. <laughs> 한 달 전에 있었던 일이네. 안녕 제주. 고맙다 제주. 제주차박캠핑 한 달하고 사일로 마무리하는 아침입니다. 저는 지금 완도 가는 배 안에 있고요. 코인 수익으로 여행 경비를 충당하겠다는 미션은 팔십 퍼센트 달성입니다. 어제 경비와 배값은 그냥 통장에서 돈으로 결제를 했어요. 이더리움 클래식은 일 점 팔 개가 남았는데 가격이 너무 떨어진 상태라서 그냥 놔뒀어요. 어, 미션 백 퍼센트 달성하면 좋겠지만 그래도 코인 투자 수익으로 여행 경비를 써본 경험이 다음 장기 여행을 하는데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이번 제주차박캠핑 한 달이 국내에서 장기 여행은 처음이었어요. 좀 아쉬움도 많은데 다음 장기 여행을 하는데 훌륭한 피드백을 줄 것 같습니다. 한 달 만에 밟는 육지. <laughs> 정말 반갑네요. 완전굿모닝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새로운 여행지를 함께 떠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 듬뿍 주시길 바랍니다. 끝!